월급이 들어오는 날인데 통장을 열어보는 손이 무겁습니다. 고정 지출 빠지고 나면 남는 게 뻔하거든요. 한숨이 먼저 나옵니다. 사람들은 해외 이주를 부자들의 특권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실상은 정반대입니다. 답답한 사람일수록 나라를 바꾸는 게 인생 역전의 지름길이에요. 이걸 모르면 평생 같은 자리에서 월급날만 기다리다가 십 년이 지나도 잔고는 제자리고 체력은 떨어지고 선택지는 좁아지는 악순환에 갇힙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돈이 많지 않아도 새 인생을 시작할 수 있는 나라들과 선택할 때 따져봐야 할 결정적인 기준을 알려드릴 테니 함께 해주세요. 한국에서 살다 보면 이상한 압박감이 있습니다. 서른 전에 집 사야 할 것 같고 마흔 전에 자리 잡아야 할 것 같은 보이지 않는 시간표가 있어요. 주변 사람들은 승진했다, 차 바꿨다, 아파트 계약했다 소식을 전해오는데 나만 제자리인 것 같죠? 명절에 친척들 만나면 질문 공세가 시작돼요. 결혼은 언제 하냐, 애는 언제 낳냐, 집은 언제 사냐, 대답할 말이 없어서 화장실에 숨어서 핸드폰만 들여다보다 나온 경험 한 번쯤은 있을 거예요. 이게 한국만의 문화는 아니에요. 전 세계 어디든 사회적 기대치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한국은 그 압박이 유난히 촘촘하고 빠르게 느껴집니다. 빨리빨리 문화가 경제 성장에는 도움이 됐을지 몰라도 개인 삶에는 숨 쉴 틈을 안 주거든요. 남들 속도에 맞추다 보면 생각할 시간조차 없어져요. 그래서 어느 순간 이런 생각이 스칩니다. 여기 말고 다른 데서 살면 어떨까? 새로운 환경에서 다시 시작하면 달라지지 않을까 상상하게 되죠. 근데 대부분은 상상에서 멈춥니다. 해외 이주는 돈 많은 사람들이나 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투자 이민 몇 억 필요하다더라 이런 얘기만 들리니까요. 여기서 첫 번째 반전이 있습니다. 세상에는 돈이 별로 없어도 합법적으로 정착할 수 있는 나라들이 꽤 있어요. 생활비가 적게 드는 곳도 있습니다. 문제는 정보가 없다는 거예요. 학교에서도 안 가르쳐주고 회사에서도 안 알려주고 부모님도 모르시거든요. 선택지가 있는 줄도 모르고 버티는 겁니다. 인도네시아 발리를 예로 들어볼게요. 한국인들한테 휴양지로만 알려져 있는데 실제로 여기서 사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노마드들의 성지거든요. 월 백오십만 원이면 수영장 있는 빌라에서 살 수 있어요. 서울 반지하 월세 내는 돈으로 열대섬에서 여유로운 생활이 가능한 거죠. 사실입니다. 물론 단점도 있어요. 의료 인프라가 한국만큼 좋지 않고 비자 문제를 주기적으로 해결해야 하고 언어 장벽도 있어요. 근데 준비하면 관리 가능해요. 멕시코도 비슷합니다. 사람들은 멕시코 하면 카르텔이랑 위험한 이미지부터 떠올리는데요. 실제 거주자들 얘기를 들어보면 전혀 다른 그림이 나와요.
멕시코시티나 과달라하라 같은 대도시는 치안도 괜찮고 음식도 맛있고 사람들도 친절해요. 무엇보다 미국 바로 아래 붙어 있어서 접근성이 좋습니다. 생활비는 한국의 절반 수준이고 날씨는 일 년 내내 따뜻해요. 한국에서 월 삼백으로 빠듯하게 살던 사람이 멕시코에서는 여유롭게 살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나옵니다. 뭘 기준으로 나라를 골라야 하냐는 거예요. 생활비만 보고 가면 안 됩니다. 더 중요한 게 있거든요. 첫 번째로 봐야 할 건 세금 구조예요. 바하마나 버뮤다 같은 나라는 소득세가 아예 없습니다. 번 돈을 고스란히 내 주머니에 넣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한국에서 연봉 오천 받으면 실수령은 삼천오백 정도거든요. 세금이랑 보험 떼면 그렇게 돼요. 소득세 없는 나라에서는 그 차이가 내 자산이 됩니다. 물론 바하마나 버뮤다는 생활비 자체가 비싸요. 월 이백 이상은 잡아야 합니다. 근데 고소득자라면 세금 아끼는 금액이 생활비 증가분보다 큽니다. 모나코는 그 극단에 있는 나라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에요. 소득세가 없거든요. 대신 집값이 평당 수억입니다. 일반인이 갈 곳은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재미있는 건 모나코에 집을 못 사면 요트 사서 거기 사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발상의 전환이죠. 두 번째로 봐야 할 건 안정성입니다. 정치적으로 안정되어 있는지, 경제가 흔들리지 않는지가 중요해요. 세금 낮아도 정권 바뀌면 소용없거든요. 싱가포르는 이면에서 최고점을 받는 나라입니다. 법치주의가 철저하고 부패가 거의 없고 치안도 세계 최고 수준이에요. 대신 규제가 빡빡합니다. 껌 씹다가 벌금 물고 길에 쓰레기 버리면 태형까지 받을 수 있어요. 자유로운 영혼에게는 답답해도 질서 중시하는 사람에게는 천국 같은 곳입니다. 유에이이 두바이도 비슷한 포지션이에요. 최근 몇 년 사이에 전 세계 부자들과 인플루언서들이 두바이로 몰려들었거든요. 세금 낮고 인프라가 좋아요. 근데 두바이에 함정이 있습니다. 생활의 질은 높은데 비용도 높아요. 좋은 동네에 원룸 하나 빌리려면 월 오백만 원은 잡아야 합니다. 두바이는 돈 많은 사람이 가는 곳이라는 인식이 있는데요. 프리랜서들 사이에서는 세금 절감 효과가 커서 중산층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세 번째로 봐야 할 건 삶의 방향성이에요. 내가 어떤 삶을 원하는지에 따라 맞는 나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기준이에요. 돈을 벌고 싶은 건지, 쉬고 싶은 건지, 새 사람을 만나고 싶은 건지, 가족과 평화롭게 살고 싶은 건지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먼저 나와야 해요. 홍콩은 돈 벌기에 최적화된 도시입니다. 아시아 금융의 중심지고 기회가 넘쳐요. 세금도 바하마처럼 없진 않지만 세계에서 가장 낮은 축에 속해요. 근데 홍콩에서 여유로운 삶을 기대하면 안 돼요. 빠르고 치열하고 경쟁적인 곳이거든요. 빨리빨리 문화에서 벗어나고 싶은 사람에게는 안 맞습니다.
반대로 네덜란드는 워라밸의 천국이에요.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 중 하나로 꼽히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 일과 삶의 균형을 사회 전체가 존중해요. 암스테르담에서는 저녁 여섯 시만 되면 대부분이 퇴근합니다. 야근이 미덕인 문화가 아니에요. 대신 소득세가 높아요. 번 만큼 돌려주는 구조죠. 여기서 불편한 진실 하나 말씀드릴게요. 사람들이 해외 이주를 꿈꾸는 진짜 이유는 그 나라가 좋아서가 아니에요. 지금 있는 곳이 싫어서입니다. 한국이 싫어서 도망치듯 떠나면 어디를 가든 비슷한 문제를 만나게 돼요. 장소를 바꾼다고 나 자신이 바뀌는 게 아니거든요. 진지하게 생각해봐요. 자메이카를 예로 들어볼게요. 이 나라는 레이더에서 완전히 사라지고 싶은 사람들이 가는 곳이에요. 해변에서 칵테일 마시면서 걱정 없이 살 수 있죠. 근데 정부 시스템이 엉망이고 부패가 심하고 범죄율도 높아요. 불편함을 감수하고도 자유를 택하겠다는 사람에게만 맞는 선택지입니다. 버뮤다도 비슷하게 세금 없는 낙원이에요. 바하마보다 부유한 사람들이 많고 금융업 종사자들이 모여 살아요. 인구 육만 오천 중 만 오천이 외국인이죠. 근데 여기도 생활비가 만만치 않습니다. 소박한 아파트 하나에 월 이백만 원 이상이 들어가요. 세금 없다고 무조건 이득인 게 아닌 거죠. 결국 어떤 나라가 좋다 나쁘다의 문제가 아니에요. 내 상황에 맞는 나라가 따로 있다는 겁니다. 그걸 찾는 과정이 중요해요. 그러면 실제로 뭘 해야 하냐고요? 첫 번째로 해볼 수 있는 건 한 달 살기입니다. 관광이 아니라 실제로 거기서 생활하듯이 지내보는 거예요. 에어비앤비로 한 달짜리 숙소 잡고 마트에서 장도 보고 현지 카페에서 일도 해보는 겁니다. 여행자가 아니라 거주자 모드로 살아보는 거죠. 이걸 해보면 그 나라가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느낌이 와요. 인터넷으로 아무리 조사해도 직접 가서 숨 쉬어보는 것만 못해요. 백문이 불여일견. 두 번째로 해볼 수 있는 건 현지에서 사는 한국인 커뮤니티를 찾는 겁니다. 페이스북이나 카카오톡 오픈 채팅에 해외 거주자 모임이 꽤 많아요. 거기서 실제 경험담을 들어보면 유튜브나 블로그에서 못 보던 현실적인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비자 꿀팁부터 피할 동네까지 정보를 얻을 수 있어요. 세 번째로 해볼 수 있는 건 원격 근무가 가능한 일을 만들어 보는 겁니다. 해외에 나가서도 돈을 벌 수 있어야 선택지가 넓어지거든요. 프리랜서 번역이나 디자인이나 개발 같은 일도 있고 온라인 강의나 콘텐츠 제작도 있어요. 당장 그만두라는 게 아니라 부업으로 시작해보는 겁니다. 이 세 가지는 오늘 당장 검색 한 번으로 시작할 수 있어요. 거창하게 이민 계획 세우기 전에 작은 실험부터 해보는 거죠. 실패해도 잃을 게 없어요. 석 달 뒤에 어떤 분은 발리에서 노트북 펼치고 일하고 있을 수도 있어요. 한국이 낫다는 결론을 내릴 수도 있고요. 둘 다 의미 있는 결과예요. 월급날 통장 보면서 한숨 쉬던 그 사람이 일 년 뒤에는 완전히 다른 풍경 속에서 아침을 맞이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상상에서 멈추지 마세요.